아, 네. 보시면 코드 창에 보시면 삼각형 그 경고 표시가 뜨죠.
네.
그리고 어떤 줄에 노란색으로 underbar가 표시됩니다. 그죠? 이런 것도 뭔가가 안 좋다는 거예요. 뭔가가. 그래서 그걸 일단 우리는 고치기로 합시다. 그래서 지금 코드가 정확하게 짜졌는지도 설명을 제가 드릴 거고, 두 번째는 코딩 스타일. 제가 예전에 코딩 스타일이라고 설명드렸나요? 구글에서 Python Coding Style Guide라고 치시면 PEP 팔이라는 어, 코딩 스타일, 어떻게 하면 예쁘게 남이 읽기 쉽게 짜는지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옵니다. 여러분들 인문대 학생들이니까 잘 읽으시겠죠. 근데 이걸 언제 다 읽어요? 읽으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해 나가시면서 들으시면서 적응하시면 돼요. 시간이 남아 돌면 읽어보시고요. 이렇게 노란색으로 쳐진 줄은 다 코딩 스타일 가이드를 따르지 않는 겁니다. 스타일 가이드니까 지키지 않아도 문법적으로는 오류가 아니에요. 그렇지만 남들이 볼 때 어색한 코드입니다. 예를 들면 요 노란색 위에 마우스 포인트 올리면 설명이 나오죠. 지금 뭐라고 나오고 있죠? block comment가 샵으로 시작되는데 돼야 되는데 라고 하죠. 그건 샵 뒤에 한 칸을 띄워야 됩니다. 그럼 없어져요.
음.
아, 그리고 요, 여기 또 가보죠. 뭐라고 하나요? Missing white space. Operator 주위에는 white space, 빈 칸을 하나 띄워야 된다는 거예요. 요렇게. 아시겠나요? 그리고 여기는 또 뭐죠? Blank line인데 빈 칸이 있다고요. 이런 거 싫어합니다. 빈 칸을 다 없애주라고요.
음.
그리고 while문에서 여기도 똑같죠. Operator 주변에는 빈 칸. 이게 읽기 쉬워서 이렇게 권장하는 거예요. 그리고 조건문에 괄호를 붙이는 스타일은 C나 자바 스타일이에요. 필요 없는 거는 안 하는 게 맞습니다. 꼭 필요한 것만 하고 있어도 상관은 없지만 필요 없는 건 안 하는 게 깔끔하죠. 제일 뒤 여기는 뭐죠? 끝에 trailing white space죠. 끝에 보이지는 않지만 빈칸이 있는 게 보기 싫다고요. 이렇게. 아시겠나요?
네.
네.
두 명.
네. <laughs>
네.
네. 그래서 지금 잠깐 한 오 분 드릴 테니까 이 코딩창에서 두 명이서 채팅을 하면서 한 명은 위에서부터 고쳐오고 한 명은 아래에서부터 한번 고쳐가 봐요.
네.